현재 20대 인생을 살고 있는 분들께 이미 20대를 살아본 제가 조언을 해드리려고 해요. 가다 보면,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쭉 똑바로 가다가 Y자의 갈림길이 나올 거예요. 나는 지금까지 길이 하나여서 직진해서 왔는데 왼쪽으로 가는 길, 오른쪽으로 가는 길 두 개가 나눠질 때가 있어요. 딱 겉으로 봤을 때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구분이 잘 안 가요. 어디가 좋은 곳이고 어디가 가면 안 되는 곳인지 표지판에 표시되어 있지도 않고 누군가 나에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어요. 또는 알려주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 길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아무데나 하나를 선택해보는 겁니다. 선택을 하고 거기로 가려고 마음을 먹어봐요. 자, 마음을 먹었을 때 왼쪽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왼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뭔가 깨름직해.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세요. <laughs> 근데 왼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가도 될 것 같아. 그럼 왼쪽으로 가세요. 자, 제가 처음에 했던 거랑 달라진 것은 처음에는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이 중립의 입장에서 생각을 할 때와 내가 왼쪽을 선택했을 때의 입장은 굉장히 달라집니다. 내가 진짜 가려고 생각을 하면 진짜 갈 준비가 되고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가 보여요. 물론 그게 틀릴 수도 있지만 보인다고요. 자, 그럼 이제 왼쪽으로 가기로 했으니까 가보는 거예요. 바로 가보세요. 가다가 여기 느낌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좀 생각을 해봐요. 그러다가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뭔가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끝까지 갔더니 좋은 곳이 있을 수도 있고 안 좋은 곳이 있을 수도 있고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왜냐? 반대편을 안 가봤기 때문에 몰라요. 그런데 막다른 골목이 나왔다? 그러면 되돌아가면 돼요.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온 이 시간, 노력, 이거 낭비일까요? 낭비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이 행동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을 발전하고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냥 거기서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누군가 답을 주지 않아요. 내가 분명히 이쪽으로 왔죠. 오면서 나는 왼쪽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죠. 확실하게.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는 게 내 길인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10대, 20대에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이 그거예요. 내가 여러 개를 해보면서 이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는 거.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고요. 정확히 우리가 원하는 것을 찾는 거, 그리고 한 번에 찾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 번의 시행착오와 그로 인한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가 있겠죠. 근데 그런 과정을 겪는 게 10대, 20대예요. 그리고 20대에 정해서 30대에는 내가 원하는 길로 가야 돼요. 근데 그걸 20대에 안 하면 30대에도 계속 Y자에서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자, 막다른 길에 갔어요. 여기 막혔네. 그럼 여기 아니구나라고 하고 원래대로 돌아가시면 돼요. 딱 돌아가서 봤더니 누가 있어요? 그렇죠. 저랑 같이 도착했을 때 계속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고민하고 있던 사람들이 아직도 거기 있어요. 저는 이미 왼쪽으로 갔다가 아니라는 걸 알고 왔는데 계속 거기에서 생각하고 있는 거죠. 누군가 알려주지 않을까?
좀 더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아직 선택하긴 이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말이죠. 그때 저는 다시 오른쪽 Y자로 가면 됩니다. 그랬을 때는 저는 불안함이 들거나 더 어두워졌거나 이렇더라도 미련이 안 남아요. 왜냐면 난 왼쪽을 정확히 찍고 왔고 거기가 내 길이 아니라는 걸 알고 왔기 때문에 여기가 좀 아닌가 싶어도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가다 보면 아, 여기가 왼쪽보다 더 좋구나 라고 확신을 갖게 되죠. 물론 처음에 왼쪽 오른쪽을 맞추면 좋겠죠. 그러나 틀려도 거기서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것보단 무조건 낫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Y자에서 선택을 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은 있어요. 그걸 선택함으로써 한번 선택을 하면 영구적인 선택을 해야 되고 못 바꾸거나 또는 상당히 큰 금전적인 손해를 보거나 아니면 둘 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누가 봐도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 때는 멈춰서 생각을 해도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정확히 몰라서 그냥 고민하고 있다면 일단 뭐든 해봐야 돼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직업을 정하고 뭔가 내 방향을 정하고 이렇게 할 때 그에 대한 힌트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힌트는 가만히 있어서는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든 움직여야 되고 내가 그것을 모두 다 알아낼 필요가 없어요. 가다 보면 내 앞에서 걷던 사람이 또는 거기서 오면서 알려주는 사람들이 나에게 알려줄 수가 있죠. 그러나 Y자에서 가만히 있는 사람들에겐 알려주지 않아요. 왜냐? 그 사람들은 우리가 알려줘도 말을 듣지 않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조금만 하더라도 누군가 저에게 알려주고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나는 분명히 왼쪽으로 가서 거기가 별로라고 생각을 했어요. 막다른 길이라고 생각했지만 누군가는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나는 끝까지 터널을 통과하는 게 목적이었고 누군가는 구석에 가서 잠을 자려고 했어요. 그럼 그 사람한테는 또 왼쪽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의 말을 그 말만 듣고 아, 이건 하지 말아야지 라고 단정을 짓기보다는 내가 직접 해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렇게 해보는 시간이나 돈은 그렇게 크게 소모되거나 낭비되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의 시간은 어차피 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 꿈을 찾든 찾지 않고 가만히 있든 유튜브를 보든 똑같이 시간이 흘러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에 무언가를 찾고 발전하는 사람이 앞서가는 거고, 그렇지 않고 가만히 유튜브만 본 사람은 도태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두려움을 좀 없애시고 그렇게 몇 번 내 방향을 찾다 보면 더 이상 갈림길이 많이 나오지 않아요. 어느 정도 내 방향을 찾았다라고 하면 계속 직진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직장에 들어가고 나서는 그 후에는 크게 내 진로가 변경되거나 연봉이 크게 달라지거나 이럴 일이 별로 없어요. 만약에 내가 어떤 직장에 들어갔어요. 그럼 거기서 그냥 살고 그 분야로 계속 가고 이직을 해도 연봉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시험을 봤어. 공무원이 될 수도 있고 변호사가 될 수도 있고 의사가 될 수도 있어요. 의사 했다가 변호사 하는 사람 별로 없고요. 변호사 했다가 공무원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내가 한번 20대에 내 진로가 정해지면 그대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꼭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